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.
아니, 나 너 좋다는데, 너 이쁘다는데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내가 너 좀 좋아하면 안 되냐? 이 빨려나. 이거 어디서 나온 거지? 아, 빨려나까지는 아니었다고? 그건 뭐야? 아, 나 혼자 그냥 야발려나 붙인 거야?
야, 씨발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아, 앞에 있네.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사랑 고백 저렇게 하는 건가요? 야, 씨발, 내가 너 좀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좀 좋아할 수도 있잖아. 그래 안 그래, 임마? 여자 중학생이라고요? 쓰레기네. 내가 너 좀 좋아하면 안 되냐? 난 좋아해도 되죠, 여러분. 여러분 저 좋으세요? 저도 여러분이 너무 좋아요. 왜냐면 망두랑 놀아주잖아요. 야, 씨발, 내가 너 좀 좋아하면 안 되냐? <laughs> 뭘 사페 같아. 영화 따라한 거나 뭐 맨날 뭐만 하면 사페 같아. 무슨 뭐.